I pray for my homies out there. Please God, give them strength. Please God.
안녕하세요, 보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밤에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밤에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낮에 다이소를 다녀왔는데 조금 큰 규모의 다이소를 가게 됐어요. 근데 화장품 코너를 갔는데 정말 화장품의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올리브영에 잘못 들어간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하나씩 구경을 해봤어요. 건질 게 있을까 싶어서 구경을 해봤는데 신상 브랜드를 제가 알게 됐어요. 조성아 계열의 브랜드인데 여러분 초초스랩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아, 조성아 계열이면 쓸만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처음으로 화장품 쇼핑을 해왔어요. 이거 브러쉬 세트는 아니고요. 이 나머지 3개가 초초스랩인데 팩트, 립스틱, 브로우 이렇게 3개를 데려왔어요. 아, 진짜 이거 다 해서 16,000원이에요, 여러분. <laughs> 이거 다 해서 16,000원밖에 안 해. <laughs> 4개를 샀는데. <laughs> 진짜 다이소는 여러분 사랑입니다. 제가 그러면 이걸로 한번 오늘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기초까지 하고 온 상태입니다. 그러면 팩트부터. 팩트 여러분 다이소 거예요. 정말 저는 다이소 팩트를 처음 봐요. 너무 귀엽죠? 핑크핑크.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퍼프도 뾰족뾰족한 모양으로 요즘 스타일. 그리고 이렇게 이 커버 아직 안 벗겼는데 이 커버 지금 벗겨볼게요. 호수도 있어요, 여러분. 5,000원인데 호수까지 있어. 해자, 해자. 그러면 저는 라이트 베이지 1호를 데려왔고요. 정말 일반 팩트랑 다를 바 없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커버력도 있고요. 데일리로 쓰기에 괜찮을 것 같은데요? 가격대도 저렴하니까 팍팍 쓰시기 좋을 것 같아. 뾰루지 올라오면 어떡하지? 트러블 나면 어떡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조성아 거지만 그래도 한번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성분 잘 한번 따져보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컨실러로 뾰루지를 가려줄게요.
뾰루지 먼저 가려주고. 엄청 큰 게 났어요, 여러분. 인중 정말 아픈 거 아시죠? 이렇게 콕 찍어서 밝혀줘야 할 부분을 한 번 더 살려줄게요. 퍼프로. 다이소에서 사온 이 브로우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이거 3,000원짜리거든요? <laughs> 왜 괜찮지? 이 팁도 잊지 않고 달려있어요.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요. 오, 이거 3,000원짜리인데 다이소 미쳤어. 제가 정말 아끼는 팔레트죠. 이거 계속 등장하는데 이걸로 오늘도 코 쉐딩, 턱 쉐딩 해줄게요. 코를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옆에도 이렇게 해주시고. 여러분 제가 이 중안부가 좀 긴 스타일이어서 가운데 한번 이렇게 끊어줄게요. 큰 브러쉬로 쉐딩한 이 컬러로 그대로 눈 1차 한번 섀도우 음영 깔아줄게요. 오늘 제가 다이소 들르면서 올리브영도 갔거든요. 그래서 팔레트를 하나 새로운 걸 사고 싶어서 갔는데 너무 구성이 색깔이 하나가 쓸만하면 하나는 버릴 것 같고 약간 애매해서 이쁜 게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사고 그냥 왔어요. 저는 요즘 이거 너무 잘 사용해서 그냥 이거 하나만으로도 다 끝내요. 2차 섀도우는 이 컬러로 살짝 묻혀서 살짝 살구빛 나는 그런 컬러거든요. 같은 컬러로 밑에도 이렇게. 짜잔! 아까 사온 브러쉬 세트예요. 너무 예쁘죠? 이거 케이스에 이렇게 담겨 있어서 안 빠져. 여행할 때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시기 너무 좋을 거예요. 이렇게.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근데 잘 안 열... <laughs> 이렇게 브러쉬가 구성이 괜찮아요. 구성이 다 쓸만한 것들만 있어요. 이렇게 이런 큰 것들은 쉐딩이나 볼터치 하기에도 좋고 이런 거는 파운데이션 바르기 좋고 팁이 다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어서 좋더라고요. 요 가장 큰 걸로 볼터치 해줄게요. 살구 컬러 2차 음영 때 했던 살구 컬러 살짝 묻혀서 꼬리 음영. 밑에 언더에 음영을 살짝 줄 건데 여기를 이렇게 채운다는 느낌으로 살짝 진하게 들어가주세요. 언더를 긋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어서 똑같이. 그리고 여러분 뷰러 빨리 하고 올게요. 아이라이너 빠르게 할게요. 밑에 속눈썹 그려주는 걸 이 펜슬로 해볼게요. 이렇게 중간중간 콕콕콕 빼주세요. 길이를 연장하지 마시고 점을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점을 찍어주세요. 제가 지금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빨리 이 웨이크메이크 립밤을 발라줄게요. 글로잉 레드입니다. 이렇게 다른 컬러 얹을 거라서 살짝만 보습만 줄게요. 브라운 컬러인데 이걸로 입술색 조금 죽여줄게요. 제가 제일 궁금해했던 립! 이게 브릭 컬러예요. 딥 브릭 컬러인데 너무 귀엽죠? 크기도 너무 아담하고 귀엽고 컬러도 진짜 예뻐요, 여러분. 지금 화면에서 조금 붉게 밝게 나오는데 이거보다 살짝 톤 다운된 컬러예요. 이렇게 만들어볼게요. 너무 괜찮은데? 발색이 너무 잘 돼요. 근데 이렇게 찍을 때마다 들리세요? 소리 나. <laughs> 장난감. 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저는 머리를 조금 만지고 올게요.
I pray for my homies out there. Please God, give them strength.